반응 후, 전과 후에 용기에 존재하는 기체를 모형으로 나타냈대요. 자, 일단 엑스와이랑 와이 투랑 같이 섞었는데 엑스와이가 몇 개 있었어요? 세 개. 와이 투가 한 개 들어있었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반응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은 엑스, 와이 투가 됐는데 지금 보면은 엑스와이가 한 개가 남았어요. 그럼 두 개가 반응을 했다는 소리고 하나가 남았고 와이 투는 여기서 없어요. 그러면은 하나가 반응을 했고 없어요. 엑스와이 몇 개 생겼어요? 두 개가 새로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은 실제로 여기서 계수비에 해당이 되는 건 어디냐면은 여기에요, 여기. 그러니까 이 대 일 대 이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이, 일, 이. 네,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